십 페이지 오백구십사 번부터 풀이하겠습니다. 함수 에프엑스는 a 코사인 bx 플러스 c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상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a 플러스 삼 비 플러스 이 씨의 값을 구하여라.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가 육이다. 자, 그 말은 뭐야? 간격이 육이란 얘기야. 간격. 자, 간격이 육이란 얘기는 이 지금 코사인 그래프가 자, 만약에 요렇게 돼 있으면 지금 이 최대값과 최소값의 간격, 여기가 육이란 거야. 자, 그럼 폭이 어떻게 돼? 삼, 삼. 절반인 a 값은 양수라 했으니까 a는 삼이다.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요 p는 어떻게 돼? 주기를 말하는 거지. p의 최소값은 이분의 삼 파이다. 자, 이렇게 했어. 주기가 이분의 삼 파이란 얘기야. 자, 지금 이분의 삼 파이는 그럼 어떻게 됐어? b분의 파이, 이 파이. 자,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자, 그래서 b는 얼마가 되는 거야? b는 삼분의 사가 돼야겠지. 삼분의 사. 알겠어? 삼분의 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그래프가 점 사분의 파이, 이분의 일을 지나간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 대입을 해봐야 되는 거야. 알겠죠? 자, 식 한번 다시 적어볼게요. 에프엑스는 삼 코사인 삼분의 사 x 음, 플러스 c. 자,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이분의 일이 된다 했으니까 이분의 일은 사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삼 코사인 삼분의 파이 플러스 c. 자, 코사인 삼분의 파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 코사인 삼분의 파이는 이분의 일이지. 자, 그래서 이분의 일은 이분의 삼 플러스 c. 자, c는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a 삼 플러스 사, 삼 비라 했으니까 사 마이너스 이. 그 답은 얼마가 된다? 오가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이제 오백구십오 번. 함수 에프엑스는 a 탄젠트 비엑스의 주기가 삼분의 파이. 자, 삼분의 파이다. 지금 여기서 주기라고 하면 b분의 파이란 말이야. 자, 그래서 음, 이게 삼분의 파이라고 했으니까 b는 얼마야? 삼이다. 이렇게 나올 수 있지. 양수라서 그래. 원래 이게 절대값이야. 알겠죠? 자, 그리고 십이분의 파이를 넣으면 삼이 된다. 이렇게 했어. 자, 에프엑스를 우리 다시 적으면 a 탄젠트 삼 엑스란 말이야. 십이분의 파이를 넣으면 어떻게 돼? f 십이분의 파이는 A 탄젠트, 자, 얼마? 삼을 넣어서 사분의 파이. 자, 이렇게 됩니다. 탄젠트 사분의 파이는 일이지. 자, 그래서 a는 얼마? 삼이다. 자, a는 얼마? 삼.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둘이 곱하면 답은 얼마겠어? 구가 될 수 있겠죠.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음, 오백구십육 번 함수 에프엑스는 a sin x 플러스 이분의 파이 플러스 b 최대값이 사. 자, 최대값이 사라는 얘기는 a가 양수라 했어. a 플러스 b가 얼마다? 사다. 이걸 얘기하는 거야. 자, 그리고 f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를 넣으니까 이분의 삼이 나온다. 넣습니다. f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a sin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 플러스 b는 이분의 삼이다. 자, 이렇게 될 수 있겠지? 육분의 이, 육분의 삼 그러면 얼마? 음, a sin 육분의 파이 플러스 b는 이분의 삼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요거 sin 육분의 파이 얼마가 되지? sin 육분의 파이 이분의 일이죠. 자, 그래서 이분의 a 플러스 b는 이분의 삼. 이를 다 곱해서 a 플러스 이비는 삼이다. 자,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럼 위에 거 a 플러스 b는 사다. 붙여놓고 둘이 빼자. 빼니까 b는 마이너스 일, a는 그러면 얼마가 되겠어? 오가 돼야겠죠. 자, 그래서 에프엑스의 최소값은 어떻게 되느냐? 이 최소값은 어떻게 돼? 마이너스 a 플러스 b야. 알겠어? 자, 그래서 마이너스 오 빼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육. 답은 이 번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거, 이 식 파악하는 거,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이거 계속 연습을 해줘야 돼. 알겠죠? 자, 그럼 이번에 오백구십칠 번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그래프를 보고 식을 찾아주는 거. 자, 그 내용을 할 거야. 함수 y는 a sin bx 마이너스 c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상수 a, b, c에 대해서 a 마이너스 b 플러스 이씨. 자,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일단 우리는 뭐부터 봐야 되냐면 간격부터 보는 거야. 이에서 마이너스 이? 자, 그 말은 뭐야? 절반하면 이잖아. 자, a가 양수라 했으니까 a는 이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이제 주기를 볼 거야. 주기는 같은 위치에 있는 점을 보면 돼. 사분의 파이에서 사분의 오 파이. 간격이 얼마나 되지? 파이만큼이야. 주기가 얼마다? 파이란 얘기야. 자, 그러면 b도 양수라 했지? b분의 이 파이가 파이가 됐으니까 b는 얼마야? 이가 되겠지.
알겠어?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아무 좌표나 아무거나 하나 집어넣습니다. 자, 아무거나 아무거나 뭐 넣지? 사분의 파이를 넣으면 음, 영이 된다. 이걸 쓸까? 자, 그러면 우리 식을 적으면 y는 이 사인 이엑스 마이너스 c. 자, 이렇게 되지. 자, 여기다가 사분의 파이를 넣을게요. 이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c는 영이 되는 거야. 영이니까 좌표. 자, 그럼 얘가 어떻게 돼야 돼? 영이 돼야겠지. 자, 영이 나오려면 사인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어? 자, 요렇게 생겼어. 자, 영에서부터 파이까지만 얘기하는 거지. 이 부분에서만. 자, 영이 되는 거는 언제 영이 되지? C가 얼마가 될 때? C가 얼마가 될 때? 자, 이분의 파이가 될 때. 맞죠? 자, 이분의 파이가 될 때 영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어? 자, 얘가 영이 되는 거. 얘가 영이 돼야지 영이 되는 거야. 그래서 C가 얼마? 이분의 파이. 또 다른 거 있지. 파이가 돼도 어떻게 돼? 영이 되잖아. 자, 그래서 파이가 된다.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되겠지. 자, 그건 안 돼. 자, 이 범위 안에 안 들어가잖아. 그래서 범위 안에 들어가는 건 이분의 파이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빼기 이 더하기 파이. 얼마다? 답은 파이가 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오백구십팔 번 y는 탄젠트 파이 곱하기 에이엑스 마이너스 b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해서 a 플러스 이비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주기부터 먼저 보는 거야. 주기. 자, 여기서 주기는 a 파이 x 마이너스 b 파이잖아. 그지? 자, 요거 a 파이. a 파이분의 파이. a분의 일이 주기가 되는 거야. 자, 주기가 어떻게 됐어? 자, 지금 간격이 얼마가 됐냐? 이걸 지금 물어보는 거야. 자, 이거 점근선의 간격도 어때? 똑같은 주기입니다. 주기가 어떻게 돼? 삼분의 일이 되겠지. 사분의 a는 얼마? 삼이 되는 거야. 양수니까. 자, 그 다음. 그 다음 b를 구할 거야. 어떤 걸 넣어봐야겠어? 자, 우리 점근선을 볼 거야. 점근선. 자, 점근선 봤을 때 우리는 어떻게 되냐? 에이엑스 마이너스 b 요거에다가 파이는 어떻게 돼? 음, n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 자, 이렇게 얘기했잖아. 그죠? a는 얼마? 삼이라 했으니까 삼으로 바꿔놓고, 자, 적어주면 우리 x만 남겨놓고 어떻게 돼? 다 넘겨주면 되는 거야. 파이를 일단 나누면 에이엑스, 자, a만 삼으로 바꾸자. 자, 삼 엑스 마이너스 b는 어떻게 돼? 파이로 나눴으니까 n 플러스 이분의 일. 자, 그래서 X는으로 바꿔볼게요. X는 자, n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b 나누기 삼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어떻게 돼? 삼분의 n 플러스 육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b. 자, 이렇게 우리 점근선이 나와. 자, 그러면 이 삼분의 일이 나오려면 우리 얼마가 들어가야 돼? 영부터 한번 넣어볼까? 자, 영 넣었을 때 삼분의 일이 되는 거. 자, 영을 넣었어. 삼분의 일 되려면 얘가 얼마가 돼야 돼? 육분의 이, 아, 육분의 일, 그 다음 육분의 이비지. 육분의, 육분의, 자, 일 플러스 이비. 자, 얘가 얼마? 삼분의 일이 되려면 b는 얼마가 돼야 되겠어? 이분의 일이 돼야겠지. 자, 그래서 b는 얼마? 이분의 일이다. 자, 그럼 a 플러스 이비의 값을 구하여라. A 플러스 이비의 값. 자, 얼마가 되죠? 답은 사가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이거 뭐 점근선으로 풀면 우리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오백구십구 번 함수 y는 a 코사인 bx 플러스 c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상수 a, b, c에 대해서 a, b, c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지금 우리 뭐부터 봐야 돼? 폭부터 봐야 돼. 마이너스 사에서 사까지. 자, 그럼 말은 a는 양수를 했으니까 사가 되는 거야. 자, 아래 위로 이동은 안 했어. 자, 주기를 우리가 봐야지. 음, 주기를 보니까 똑같은 게 다시 돌아온 거. 영에서부터 어디까지? 아니면 요걸로 봐야 되겠네. 마이너스 파이에서 삼 파이까지. 자, 요렇게 우리가 봐도 되겠지? 자, 간격이 얼마나 돼? 총 사 파이가 간격이야. 맞아? 주기 b분의 이 파이가 얼마가 된다? 사 파이. 자, 그럼 b는 얼마가 되겠어? B는 이분의 일이 돼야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럼 우리 여기 식을 완성을 시켜보면 y는 사 코사인 음, 이분의 일로 음, 이분의 일 x 플러스 c. 자, 이렇게 되겠지. 자, 여기서 아무거나 좌표 하나 넣습니다. 파이를 넣으면 얼마가 된다? 사가 된다. 아니면 영을 넣으면 영이 된다. 자, 이걸 우리가 쓰면 되겠지. 자, 영을 넣으면 영이 되는 거야. 자, 영을 넣으면 어떻게 돼? 사 코사인 c는 영이다. 자, 코사인 c가, 코사인 c가 영이 돼야 돼. 코사인 그래프 같은 경우는 원래 어떻게 돼? 요런 모양이야. 자, 그럼 c가 들어갔을 때 영이 나와야 된다. C가 파이에서부터 이 파이 사이에 있어야 된다 했지? 자, 여기가 파이고 얘가 이 파이란 말이야. 자, 그럼 사이에 있으면 여기밖에 없어. 자, 그래서 c는 얼마가 된다? 이분의 삼 파이가 될 수 있다. 알겠죠? 자, A, B, C 전부 다 곱하면 어떻게 되겠어? 삼 파이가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육백 번. 함수 y는 a 코사인 삼분의 파이 곱하기 x 플러스 일 더하기 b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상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에이비씨의 값을 구하시오. 일단 간격, 폭이 얼마가 돼? 육이야. 자, 그 말은 뭐야? a는 양수를 했으니까 a는 삼이란 얘기야. 절반. 알겠죠? 자, 그 삼만큼인데 빼니까 얼마? 이가 되지? 얼마만큼 이동한 거야? b는 이만큼 올라간 거야. 원래 가운데 있어야 될 게 올라갔지. 이만큼. 알겠죠? 자, 그럼 우리 A, B 다 구했지? 그지? 자, 그 다음 이제 C를 구해야 된다. 이렇게 했잖아. 자, 우리가 이거 주기를 봐야 돼. 주기가 어떻게 돼? 삼분의 파이로 나눠서 이렇게 되겠지? 자, 주기는 얼마가 된다? 육이 되는 거야. 주기 육. 자, 주기가 육이라는 건 요 가운데가 이라고 했잖아. 다음 여기 나오는 게 얼마야? 다음 여기 나오는 게 육 차이 나니까 팔이 되겠죠. 여기는 팔이야. 딱 가운데. 얘는 얼마가 됐어? 이하고 팔 사이 가운데 얼마죠? 오가 되겠죠. 오. 자, 그래서 C는 오. C는 오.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우리 A, B, C 다 구했지? 다 곱하면 얼마가 돼? 삼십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요런 그래프 파악하는 거 우리 이거 연습 많이 해야 돼. 자, 우리 식을 파악하는 거, 그래프 파악하는 거. 자, 이 두 가지는 우리가 필수적으로 확인 열심히 해야 됩니다. 자, 이거 많이 풀어봐야 돼. 이걸 알아야 뒤에 문제들이 풀었을 때 쉽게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거야. 알겠죠? 자, 이거 꼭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꼭 확인하고 연습 계속 반복해서 해주세요. 알겠죠? 자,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우리 다음 페이지 풀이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